전라남도에 위치한 영산강 유역. 이곳에서 발견된 고대인들의 무덤, 즉 고분은 약 500여 곳에 이릅니다. 이 중 50개소가 2013년까지 그 중요성을 인정받아 지정문화재로 등록되었으며 그 수는 앞으로도 더욱 증가할 전망입니다. 영산강 유역에 살았던 고대인들, 그들이 남긴 고분들은 1세기에서 7세기까지 그 긴 시간만큼이나 매우 다양한 모습으로 만들어졌습니다. 1세기에서 2세기까지 영산강 유역 사람들은 나무나 항아리로 만든 관에 죽은 이를 넣고 다시 땅속에 묻었습니다. 그 후 그 주변을 따라 도랑을 파서 무덤의 범위를 표시하였습니다. 무덤을 위에서 내려다보면 네모꼴에 가까운데 무덤 위에는 높지 않게 흙을 덮어 관이 보이지 않도록 했습니다. 3세기에서 4세기에는 무덤을 덮은 흙의 양이 더욱 많아졌고 봉토의 높이가 훨씬 높아졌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무덤을 떨어뜨려서 따로 만들지 않고 이미 만들어져 있던 무덤에 덧붙여서 새 무덤을 만들었기 때문에 무덤을 위에서 내려보면 갈수록 길다란 사다리꼴이 되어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의 거대한 고분 안에 여러 개의 무덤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한 고분 속에 묻힌 사람들은 아마도 가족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5세기에 이르자 무덤 속에는 더 이상 나무로 만든 관이 쓰이지 않았고 커다란 항아리로 만든 관, 즉 대형 동널이 들어갔습니다. 영산강 유역의 고대인들은 독특하게도 죽은 이를 묻기 위한 목적으로 거대한 동널을 만들었습니다. 큰 독과 작은 독의 주둥이를 서로 맞물리면 거의 2m에 달할 정도의 길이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큰 두 개의 동널 속에 시신을 넣어 무덤 속에 안치했습니다. 이 시기에 무덤 만드는 방법은 더 이상 옆으로 길게 확장하는 것이 아니라 흙을 위쪽으로 높이 쌓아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대형 동널을 넣고 흙을 덮고 다시 그 위에 다른 동널을 넣고 또 흙을 덮는 방식을 통하여 짧게는 수십 년, 길게는 수백 년에 걸쳐 하나의 높은 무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여러 개의 동널이 위아래로 배치된 독특한 장례 풍습이 완성되었습니다. 동널을 매장하는 과정은 일정한 순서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다양한 유물들이 동널의 안팎에 놓였습니다. 6세기의 영산강 유역에는 기존에 만들어지던 높은 봉토를 가진 동널 무덤 이외에 장고형 고분이 새롭게 출현했습니다. 위에서 내려보면 동그란 봉토와 사다리꼴 봉토가 서로 맞닿아 있어 지어진 이름입니다. 이러한 형태의 무덤을 일본에서는 전방 후원분이라고 부릅니다.
한반도 영산강 유역에서 발견된 장고형 고분과 일본의 전방 후원분은 고대 한일 관계를 연구하는 데 매우 중요한 유적들입니다. 장고형 고분 안에는 시신을 묻기 위한 대형 동널 대신 돌로 만든 방이 들어갔습니다. 정교하게 짜여진 돌방 속에는 시신과 함께 철제 무기나 여러 가지 토기, 옥으로 만든 장신구들이 안치되었습니다. 7세기에는 대형 독을 관으로 쓰는 전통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대신 이전보다 크기는 작아졌지만 더욱 잘 다듬은 여러 장의 돌판을 정교하게 짜맞추어 완성한 돌방 속에 시신을 안치했습니다. 물론 돌방은 여전히 거대한 고분 속에 묻혔습니다. 한 고분 속에 하나의 돌방이 들어가기도 했지만 수십 개의 무덤이 함께 묻힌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복암리 3호분인데요. 이 무덤에서는 나무널에서 돌방에 이르기까지 고대의 영산강 유역에 있었던 모든 무덤의 형태가 발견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복암리 3호분에서도 가장 나중에 묻힌 정교한 형태의 돌방 무덤들에서는 금동 신발이나 은제 관꾸미개가 출토되어 당시 이 지역에서 가장 지위가 높았던 사람들이 묻혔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긴 시간 동안 변화와 발전을 거듭한 고대의 무덤들, 그 크고 웅장한 무덤 하나하나가 영산강 유역 고대 문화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학자들이 고대의 무덤을 통해 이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연구하고 있습니다.